고향에서 온 편지 오랜만이다.
베리야, 민규야.
어, 내가 제일 좋아하는.
엄마 아빠 저 텔레비 나왔다. 어? 베리네 덕분에 그래도 또 이 뭐야 건강 엄마가 건강 프로그램에 나왔고 몸을 챙기게 돼서 저 저 저 저 아빠는 기분이 좋구나.
우리 딸 덕분에 티비 나온대. <laughs> 이게 좋은 건지 뭔 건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어, 저 골다공증 때문에 나와서 어, 너 덕분에 이제 건강해지려고 이제 많이 노력해 봐야 되겠어.
이번 계기라고 당연히 진짜 건강 찾아.
고마워, 고맙다.
이번 경기를
너, 너 덕분에 신청해줘서 엄마가 그냥 어, 여, 어, 좋아지는 모습 보여줄게. 고마워.
<laughs>
저는 마음은 청춘인데 몸은 청춘이 아니라서.
오.
왜 몸이 청춘이 아니세요?
십오 년 전인가 이십 년 전인가 넘어졌는데 손가락에 금이 갔는데 이게 기부스를 뭐 손목까지 하더라고요.
어.
여기까지. 그러고 나서 이 기부스를 풀르고 속 답답한 걸 풀려고 산에 막 그냥 튀자마자 산에 올라갔어요.
아이고.
그때 마침 눈이 덜 녹아가지고 이게 얼음이 얼어가지고 딱 금이 가가지고 완전히 그냥 부러져 버린 거예요.
이 차.
그래서 병원 가서 했더니 그때 아마 골다공증
진짜 재골절이네요.
음, 받았네요.
진단을 받은 것 같아요.
어, 날씬하신데?
어. 근데 이게 겉보기하고 또 다른 거야.
네.
골다공증은.
아.
야, 이게 알 수가 없네.
아, 병원에 가셨어요.
병원에서 정확하게. 다 찍어보고.
음.
그래, 우리가 이제 다치기 전엔 이런 걸 해볼 생각을 안 하거든요. 골밀도 뭐 이런 거.
예, 예.
이제 아, 겁나네요. 아까 검사 찍은 결과가 잘.
예, 걱정돼서.
예, 예.
예. 골다공증이 이제 오래전부터 앓고 있었으니까 골밀도 검사를 했거든요. 검사 수치를 보니까 이제 척추하고 고관절을 두 군데를 검사를 해요, 저희들이. 척추의 골다공증 수치는 마이너스 이 점 칠이 나왔어요.
어.
골다공증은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넘어가면 골다공증이라고 그래요.
아, 이미 골다공증이시나.
마이너스 이 점 칠이니까 골다공증이 있는 거예요, 척추가.
아.
고관절 쪽도 검사를 하는데 그쪽 수치는 마이너스 일 점 구 나와서 다행히 고관절은 아직은 골다공증까지는
고관절은 좀 나으시고.
아, 감사합니다.
아니고, 예, 골감소증이고 무릎도 퇴행성 관절염으로 연골 주사를 맞다고 하, 맞고 계신다고 했잖아요.
감사합니다.
어.
여기 보면 여기 좀 뼈 엑스레이 보면 색깔이 좀 하, 하얗잖아요.
어.
하얗죠? 예, 근데 여기 보면 좀 까만데 보여요?
아, 예.
예, 보이죠? 색깔이 틀리죠?
아,
위에는 하얗고 안에 좀 가, 예, 어둡잖아요.
예.
까맣고. 골밀도가 좋으면 이렇게 하얗게 보이고, 예, 골밀도가 안 좋으면 이렇게 까맣게 보이면서 이 안에가 좀 이렇게 비어 보이죠, 뭔가.
아유, 걱정스러워.
예.
위험한 일이 많은 것 같아요. 어떤 일 하시는지 얘기를 해주세요.
아, 위험한 일은 많죠. 비료를 주는데 그걸 일일이 짊어지고 이제 줬어요. 그 무거워가지고 음. 언덕에 하다가 기우뚱 넘어지기도 하고 사다리 타고 전지하러 올라갔다가 이 사다리가 밑에 두더지 구멍이 있어서 쑥 내려가가지고 삐우뚱 하고 넘어져 버린 거예요.
아이고, 위험하네. 어.
이러다 그냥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이제 들어서 이번에 적극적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.
골다공증은 겉보기랑 또 달라.
이거에 대한 치료의 솔루션을 제가 이제 예, 설명해 드릴게요. 관절하고 골다공증에 중요한 거는 단백질이에요. 단백질.
단백질.
단백질이 중요하다. 에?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알았죠? 그리고
삼시세끼 다 드세요?
아니요, 하루에 두 끼만 먹죠. 아점처럼 한 열 시쯤 먹고.
힘든 일이라 저거 좀 먹어가면서 해야
먹어야 돼.
또 그러고 오면은 간식으로 그때 간단간단한 거 뭐.
된다고요. 네.
아, 너무 가벼운데요, 이거.
아, 옥수수, 고구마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.
간단한데 헤비하네요.
거의 인스턴트 식품이잖아요. 우리 피곤하다고 마실 때 드시는 드링크제 있잖아요.
네.
거기에 카페인이 있단 말이에요. 이 카페인은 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게 해주는 거야.
요즘 매일 먹는.
그 비, 저 가스.
가스에 맞아요. 거기 거기도 안 좋죠.
그것도 안 된다고요?
그러니까 뭐 일할 때 피곤하다고 좀 막 드세요.
그걸 먹어야 기운이 나는데요.
맞아.
예, 커피도 그걸 먹고 쉴 때 그걸 먹어야 다음 일을 진행을 할.
그래서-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
와, 그럼 요즘 젊은 사람들 되게 안 좋겠다.
그쵸, 요즘 많이 먹어.
본격적으로 카페인 매일 먹잖아요.
젊을 때 아껴야 되는데 사실 그죠?
네.
가서 하루에 하나씩 먹죠.
나도 하나
힘이 다 빠졌을 때 가스 하나를 먹고 나면 다시 충전이 돼요.
반짝하잖아요.
충전되라고. 커피 그건 뭐 다른 사람에 비해서 많이 먹는 건 아닌데.
다른 사람 누구요?
하루에 두 잔 정도.
어, 어, 믹스커피 두 잔 하물며.
아, 몸신하고서부터 믹스커피가 아주 그냥 무서워 보입니다.
그래서 이제 이번 기회에 좀 바꾸셔야 돼.
예, 알겠습니다.
알았죠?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막걸리 좀 드세요.
막걸리.
집에 와서 이제 피곤하니까
막걸리.
네.
우리 아저씨랑 한 병 갖고 둘이 나눠 먹어요.
이 술도 마찬가지로 이게 골다공증이 안 좋아요.
아유, 술은 좋은 데가
아유,
안 좋다고요?
없다.
막걸리도 알코올이니까. 막걸리든 소주든 맥주.
유산균이 있어서
나오고
유산균.
다 이유가 있으세요.
막걸리도 술이에요. 유산균 있다 하더라도 술도 너무 과하게 드시면 안 돼.
야, 이거 큰일이네.
예.
아, 한 잔 정도는 괜찮나요? 뼈에 지장
맞아, 한 잔 정도는.
그것도 이제 매일 드시면 안 좋다니까.
아, 매일 드시면 안 되고 일주일에 한 번은 괜찮겠죠.
예, 그럼요. 그게
<laughs> 어떻게든 어떻게든.
아, 다 한꺼번에 놓으라 그러면 힘들죠.
그러니까.
막걸리든 맥주든 소주든 과- 요- 조금 양을 계속 드시면 몸에 축적되잖아. 그죠? 그러면 그게 쌓이면서 안 좋은 효과가 생기는 거죠.
막걸리는 일 끝나고 즐겨 먹지는 않고요.
음.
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먹을까?
야, 아니지. 하루 걸러서 하루 먹고 그래. 그렇지. 집사람은 한 반병 막걸리?
반병.
조금 더 먹고 잘 때고 있고.
반병 많이
네.
점점 늘어나죠.
아, 맛있다.